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팔린 책 중에 하나, 칭찬을 고래도 춤추게 한다가 있죠. 제 두 아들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인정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을 낳았을 때 양육을 하면서 제가 아들을 향해서 넌 아빠의 심장이야 하면서 그만큼 사랑하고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아들이라고 이렇게 인정해 주었더니 참 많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를 낳았는데 이 첫째한테 하는 말을 듣고 둘째가 말합니다. 형은 심장이면 아빠, 나는 뭐야? 준비를 못했거든요. 당황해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둘째, 너는 나의 간이야 하며 둘째에게도 너 또한 첫째 아들처럼 아빠에게는 너무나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인정을 해 주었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서로 무엇이라고 말하냐? 심장이 중요해, 간이 중요해, 막 다투는 것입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에 심장이 없어도 안 되고 간이 없어도 안 되니 둘 다 아빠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존재야, 이렇게 인정해주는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가끔은요, 두 아들이 서로 중요하다며 다투기도 합니다. 2000년 전에도 오늘날처럼 인정을 받고자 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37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영광 중에 주님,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옵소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주님, 앞으로 우리에게 좋은 자리를 좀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볼 때 그 자리가 영광의 자리이며 힘이 있는 자리라 생각을 했고, 자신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보다도 조금 더 노력했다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이 자리를 요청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더 많이 노력했다는 근거로 높은 자리를 요구하는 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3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너희가 지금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은 세상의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세상과 똑같이 그 나라에도 높은 자리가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위해 우리가 봉사하며 섬길 때에 이 야고보와 요한처럼 혹시 우리도 무엇인가 바라면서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니신지요? 예수님께서는 섬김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그리고 이 시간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의 제자로서 섬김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섬김의 의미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섬김은 무엇이냐? 화면을 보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섬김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말을 듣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그 외에 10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는데 기분이 상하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더 많이 섬겼다고? 말도 안 돼. 더구나 더 좋은 자리를 달라고 요구하는 이 야고보와 요한의 말을 들으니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이 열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열받았다는 것은요, 이들 또한 야고보와 요한의 생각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도 예수님께서 앞으로 이 땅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에 높고 낮은 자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자신들을 누르고 이 야고보와 요한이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생각하니 그 말에 열이 나는 것입니다. 열받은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2절과 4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는 권력 있는 자가 군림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즉 예수님의 제자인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만큼은 그래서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질서와 정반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높은 자가 대우받고 인정받고 좋은 자리를 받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도리어 낮은 자가 오히려 큰 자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봉사위원회로 섬기는 여러분, 그리고 교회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섬기는 우리 여러분, 우리의 섬김이 높은 자리로 오르기 위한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섬김이 예수님을 닮은 낮은 곳을 향하게 간절히 바랍니다.
높은 자리로 오르는 섬김은요, 누군가가 내 섬김을 몰라줄 때 상처를 받습니다. 그 섬김의 목적이 나를 향해 있기 때문에 내가 섬기는 것을 몰라줄 때 서운한 마음이 들기 마련이죠. 반면에 이 낮은 곳을 향한 섬김은 누군가가 내 섬김을 몰라줘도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그 섬김이 예수님을 향해 있기 때문에 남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그 소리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더구나 예수님께서 내 섬김을 알아주시기 때문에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제일 더럽다고 여기던 신체 부위를 가장 높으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발을 닦아주신 것입니다. 그 발은 더럽고 냄새나는 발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가장 낮은 자리에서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친히 닦아주시며 섬겨주셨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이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갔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 말씀인데요. 함께 화면을 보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우리가 아는 대로 바울은 좋은 이력을 가졌습니다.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고 좋은 가문에서 성장하였고 좋은 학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 고백합니다. 이 모든 사람의 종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 그 복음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퍼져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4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죄의 종으로부터 자유를 주신 그 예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나누어 볼까요? 내가 당신의 종입니다. 예, 한 번도 망설이지 않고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요, 하루에도 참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내가 만나게 되는 그 사람의 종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은요, 그 사람과 다툴 일이 하나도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누군가 나에게 크락션을 빵 울립니다. 마음이 어떻죠? 예, 답답하죠? 그 더구나 입모습을 보니 나에게 욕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하게 여러분, 내가 그 사람의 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열이 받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좀 손해를 받더라도 내가 그 사람의 종이라고 생각하니 전혀 화가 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을 몰라줄지라도 내 마음에 변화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내가 그 사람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에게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라 말씀하십니다. 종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니 예수님께서 전하는 복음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도, 그리고 우리가 종의 자리에서 전하는 이 복음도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열매를 맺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전도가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 어려울까요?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보다 높은 곳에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오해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이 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솔직히 우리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대의 종이란 어떤 위치였냐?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던 신분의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스스로 그 종의 자리에 서셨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그 자리에 힘들지만 함께 설 것을 말씀하십니다. 쉽지 않은 말씀이죠. 솔직히 우리는 우리 마음 한구석에 인정받고 싶은 욕구도 있고 대우받고 싶은 욕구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닮은 섬김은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의 흐름에 따라 하는 게 섬김이 아닙니다. 섬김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선택이며 결단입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기분이 좋을 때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분이 나쁠지라도, 내가 힘들고 외로울지라도 변함없이 예수님처럼 행동하겠다는 그 결단, 그리고 그 결단에 따른 행동, 그것이 바로 섬김입니다. 마리아를 기억하십니까? 마리아는 결단하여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당시 여인의 머리는 영광의 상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멈춤 없이 가장 더러운 그 예수님의 발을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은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완전히 낮아진 것입니다. 여러분, 섬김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며 완전히 낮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우연히 6층에서 이 장면을 보았습니다. 함께 좀 화면을 볼까요?
저희 교회에서 어르신들 분이시거든요. 근데 무엇을 하고 있죠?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표정이 어떤가요? 참 밝지 않은가요? 예수님을 닮은 낮은 곳에서 섬김의 모습이 바로 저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러한 섬김의 모습이 우리 영등포교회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져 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섬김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단어로 희생을 의미합니다. 본문 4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 구절은 여러분 마가복음 전체의 핵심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본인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단지 섬김을 받기 위해 이곳에 오신 것이 아니라 남을 섬기고 도리어 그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사 사람의 죄를 그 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 희생 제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섬김은요, 친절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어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며 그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이 오늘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함께 걸어가야 할 그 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의 밀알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죽어야지만 그곳에 열매가 맺어지게 되고 내가 죽어야지만 그곳에 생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내 생각이 죽어야지만, 내 안에 내 자아가 죽어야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게 되고 내 안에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스데반이 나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 스데반의 희생으로 예루살렘 안에만 멈춰있던 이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지게 되었고 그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아시아에 있는 우리가 복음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최초로 순교한 토마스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1864년 런던 선교회 소속으로 중국의 아내 캐롤라인과 함께 왔을 때 온 지 4개월 만에 아내가 유산 후유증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 그런 고난을 겪고도 여전히 중국에 남아 선교를 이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조선의 소식을 듣게 되고 조선까지 와 성경을 전하며 또한 생명을 잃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희생의 씨앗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에 한국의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2호선 합정역에 내리면요, 양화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묘역입니다. 그 실내 입구에 가면은요, 이런 문구가 하나 써 있어요. 하나님이 조선을 이처럼 사랑하사. 조선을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람들의 수많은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한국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조선에 와서 남편과 딸을 잃고도 44년 동안 의료 선교사로 봉사한 로제타 홀 선교사님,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을 사랑했던 헐버트 선교사님, 양화진에 묻혀있는 145명의 선교사님과 가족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 한국교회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하늘의 밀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희생으로 있어야지만 이 땅에 복음의 열매가 멈춰지지 않고 계속해서 맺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의 희생이 없다면 이 땅의 열매도 멈춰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봉사위원회 여러분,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크고자 하느냐? 그렇다면 낮아지라. 내가 그 길을 먼저 걸었다. 우리의 섬김은 자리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길, 이것이 바로 섬김이며 그리스도의 섬김의 힘입니다. 오늘 우리의 헌신이 다시 십자가 앞에서 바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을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십니다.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묵묵히 봉사하는 여러분의 수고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빛나는 열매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기억하며 변함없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주님을 따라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